안녕하세요. 헬스 좋아하는 남자 헬존남입니다. 저는 올해 3대 500을 목표로 운동하고 있는 33살 직장인입니다. 월요일부터 이번 한 주를 디로딩 주간으로 잡았으며 PR의 60%로 10회씩 5세트 운동을 하는 것으로 목표를 잡아봤습니다. 현 스쿼트 PR은 177kg으로 177 곱하기 0.6은 106.2kg이므로 대충 105kg으로 놓고 10회 반복하는 것을 목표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만 처음 세트만 10회를 했고 2세트에서는 10회를 다 채우기엔 역시나 오늘도 숨도 너무 차고 해서 5회만 했으며 이후에는 그냥 조금만 무게를 높여보자 생각했습니다. 130, 140, 150까지 무게를 높였고 150에서 주저앉았습니다. 이후에는 다시 105kg으로 돌아와 5회씩 2세트를 추가로 더 진행했습니다. 한때는 스쿼트가 가장 자신 있었는데 자세를 바꾸고 나서는 요즘 스쿼트가 가장 자신이 없어졌습니다. 빨리 바꾼 자세에 익숙해져서 다시금 제일 자신 있는 종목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. 이상 헬스 좋아하는 남자 헬존남이었습니다.